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연평만신입니다.
선생님, 요즘 주식 하시는 분이 꽤 많이 늘어나고 있어서 네, 그런 쪽으로 또 광고도 많이 들어오고 하던데 주식을 해도 안 되는 사람들이 무슨 사주와 관련이 있거나 하는 경우가 있을까요?
음, 음, 뭐 일단 크게 따지면
네,
남들이 다 한다고 해가지고 <laughs> 나도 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안 될 거라고 보고요.
네, 네. 근데 대부분 그렇잖아요.
음, 음, 음.
옆에서 그걸로 재미 봤다 하니까 나도 조금 네, 네,
우주순으로 막 어떻게 하시려고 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는 거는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
네.
아무리 좋은 띠라도 내가 이 회사가 어떻고 저 회사가 어떤지 상장을 언제 했는지 결과를 보셔야만 그래도 어느 정도 브리핑이 돼서 봐야 이 회사가 튼튼한지 안 튼튼한지 알 거 아니에요.
음, 네. 음.
그래야 내가 투자를 할 거 아니야.
그쵸, 정보력을 음,
주식이라는 거는 그 회사에 내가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.
그렇죠.
근데 이 투자를 한다는 건 내가 없어질 수도 있는 돈이에요. 주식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.
그렇죠. 네,
우리가 주식을 휴지 조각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는 우리가 어딘가를 투자를 했어. 근데 투자를 할 때 내가 잘 되면 돈을 받는 거지만 투자했을 때 못 받으면 그건 끝이에요, 그냥.
네. 끝. 그쵸.
그런 것처럼 주식도 똑같은 거란 말이에요.
네.
근데 내가 옆에 있는 사람이 주식을 했다고 그래서 나도 똑같이 사야지.
음.
그래서 막 투자를 한다는 건 정말 이 회사가 어떤 건지, 이 회사가 어떤지, 상장을 어떻게 했는지, 매출이 어떻게 됐는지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걸 하는 거는 되게 위험한 행동이라고 보이거든요. 이거는 정말 뭐 다 띠를 떠나서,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정말 안 좋은 띠들 있잖아요.
네.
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얘기하면 원숭이 띠들, 뭐 특히 42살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움직이지 말라 했는데 꼭 움직이시는 분, 그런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쉽게 말해서 뭐 용띠 분들, 그리고 뭐 양띠 같은 분들, <clears throat> 그런 분들은 남들이 하니까 나도 같이 한단 말이야.
네. 네. 네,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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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그런 거는 조금 위험하게 생각이 들고요.
이게 자기의 운기가 좋지 않을 때,
할 때는 뭐를 해도 안 되는 거거든요.
네.
쉽게 말해서 우리가 뭐를 할 때도 이렇게 장난스러운 노름을 한다고 할 때도 안 될 때, 뭐 우리가 아 오늘은 안 돼 그런 날은 안 하잖아요. 하지 말아야 되거든.
그죠.
근데 운도 똑같아요.
음,
그런 것도 그 해에 안 좋은데 남들이 했다고 터졌다고 해서 나도 터지는 거는 아니거든.
그렇죠. 90%가 터지는데 10%는 안 터질 수도, 그 10%가 나일 수도 있잖아요.
그렇죠.
네. <laughs> 슬프지만.
그러니까는 그러니까 90%니까 나도 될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 안 되는 10%가 내가 될 거라는 생각을 하셔서 조금 운이 안 좋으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좀 좋아요.
네.
그리고 만약에 초보 개미들 있잖아요.
음.
우리가 개미라고 그러잖아요.
네네네네.
그 개미들이나 정말 아무것도 몰라서 남들이 하니까 나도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그렇죠, 보통.
그냥 우후죽순 남들이 하니까 하고 이렇게 딱 생각을 그래픽을 봤을 때, 아, 이거는 주식이 너무 비싸, 너무 싸, 아, 이거 싸니까 올라갈 수 있어.
음,
그렇지만 그거는 조금 걱정스러운 행동인 것 같고요.
음,
만약에 정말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정말 좋은 우량주라고 그러잖아요. 우리가 그 우량주를 잘 보셨다가 이게 흐름이 있어서 이 주식도 아무리 좋은 비싼 가격이라도 같이 흐름에 따라서 떨어질 때가 있거든요.
네. 그렇죠.
그럼 그때 매수를 해서 장기로 그냥
음. 묻어두는 걸로? 아, 네.
조금 조금씩 내가 그때 뭐 10주를 사거나 아니면 그 다음에 또 10주를 사거나 그런 식으로. 그러니까 위험하게 투자를 하시는 것도 좋기는 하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우량주를 구입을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.
음,
왜냐면 내가 투자를 하려면 그 회사를 잘 알아야 되잖아요.
그렇죠.
이왕 만약에 주식을 하신다고 하시면 정말 튼튼한 우량주에다가 내가 장기로 내가 할 수 있는 한 조금씩 해서 이렇게 조금 조금 적금식으로 해서 이익이 조금 별 차이 안 나더라도 솔직히 잔돈푼이가 큰 돈이 된다고 그러잖아요.
음, 그렇죠.
우리가 돈 1,000원을 만들려면 10원이 있어야 되고 돈 10,000원을 만들려면 처음부터 10원짜리가 있어야 되는 것처럼 조금 조금 이익이 난다 하더라도 그렇게 시작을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네, 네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, 감사합니다.
네.